나 끝까지 해낼 거니까 당신도 포기하지 마. 어때요? 제 연기 어땠나요? 감동으로 막 가슴이 좀 두근거리시거나 좀 그랬어요? 아니었어요? 이 대사가 2004년 아테네올림픽 여자 핸드볼 대표팀의 실화를 담은 영화 우생순 아시죠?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, 거기에 명대사였습니다. 여러분, 일단 박수! 핸드볼이 올해 새롭게 프로리그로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. 바로 H리그인데요. 여기서 또 한 번 박수! 신한카드가 첫 번째 타이틀 스폰서를 맡게 됐습니다. 우와! <laughs> 지난 7월 24일 신한카드와 한국핸드볼연맹 핸드볼 통합리그 타이틀 스폰서 조인식이 진행되었습니다. 신한카드는 2025년 5월까지 앞으로 2년간 다양한 스폰서쉽 활동을 이어간다고 하는데요. 신한금융그룹에서 진행 중인 대한핸드볼협회 국가대표팀 후원과 함께 핸드볼 H리그가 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인기 스포츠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신한카드가 적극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핸드볼 프로리그 세부 리그 명칭은 추후 확정 공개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우생순의 감동을 다시 한번 재현할 수 있도록 핸드볼 H리그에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핸드볼 H리그 그리고 우리 선수 여러분들 모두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